문제에서 어느 산유국에서 매년 일정한 비율로 산유량을 증가시켜서, 증가시켜서 이십 년 후에 산유량이 올해 산유량의 두 배가 됐으면 좋겠답니다. 조금씩 조금씩 증가시켜가지고요. 그럴 때 그럼 산유량을 매년 몇 퍼센트씩 증가시켜야 하는가 물어봤거든요. 그럼 엑스 퍼센트 증가시킨다 라고 놓고 문제를 풀 거야. 그러면 처음에 양이 얼마인지 알아야 그것의 두 배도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 산유량을, 처음 산유량, 말이 좀 되게 발음이 어려운데? 을 A라고 잡을게요. A라고 잡아주시면 이제 매년 일정한 비율이라고 했잖아요. 그거를 이제 엑스 퍼센트 잡은 거고, 그럼 일 년이 지났어요. 일 년 후 산유량은요, A 곱하기 일 플러스 백분의 X죠. 이게 이해되나요? 네. 그럼 이 년이 지났어요. 이 년이 지나면요, 여기다가 또 그대로 A 곱하기 일 플러스 백분의 X에다가 이게 원금이 되는 거지, 이제. 원금이 돼가지고 요거에 일 플러스 백분의 X가 되는 거예요. 음. 수진이 이거 이해되나요? 네. 그러면 이 년 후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A에다가 일 플러스 백분의 X를 뭐 한 거다? 제곱을 하면 되는 거죠. 깔맞춤이에요. 여기가 이면요. 여기가 이면요. 여기가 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십 년 후라고 했거든? 이런 식으로 계속 두두두 가다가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매년 그냥 얼마씩 곱했어요. 그러면 그거는 처음 양에다가 일 더하기 백분의 X를 몇 번 곱한 걸까요? 이십 번 곱했거든요. 그때는 이게 처음 양의 몇 배가 됐대요? 두 배가 됐대요. 그럼 처음 양의 두 배가 됐다. A는 사실 의미가 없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일로 잡아도 상관이 없어요. 잡아도 똑같다. 그런데 A는 없어지고 얘가 얘랑 똑같은 X를 알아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다. 이랑 똑같은 그런 X의 값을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주어진 조건은 이거죠. 로그를 이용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양변에다 로그를 취해줄 거예요. 얘한테도 로그 취하고 얘한테도 로그 취하고. 왜냐? 로그라는 것이 좋은 게 뭐냐면 분해를 시켜줍니다. 분해를 시켜주고 얘 겁나 큰 지수를 앞으로 내려오게 하고 뭐 이런 효과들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래서 로그를 취해주시는 거지. 그러면 식은 뭐였냐면은 일 더하기 백분의 x를 이십 승한 게 글쎄 이래요. 이제 방정식을 푸는 거예요. 이 x의 값을 구해보시는 거죠. x를 구하는 건데, 그럼 여기다가 로그를 취하겠다. 두 개가 똑같으니까 밑이 십인, 여기 지금 밑이 십인 애들만 나와 있기 때문에 밑이 십인 애들을 양변에 이렇게 로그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두 개는 똑같게 되는 것이고 여기서 값을 이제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가지고 해보시는 거죠. 이십은 내려올 수가 있어요. 얘는 영 점 삼이에요. 영 점 삼. 그래서 이십 배한 로그 일 더하기 백분의 x는, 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로그 이니까 영 점 삼이다. 영 점 삼이면은 십분의 삼이 되는 거죠? 십분의 삼. 그럼 로그 일 더하기 백분의 x가 얼마일까요? 이십분의 일 곱하면 되니까 얘가 원래 십분의 삼이었으니까 이십분의 일 곱하면 이백분의 삼인가요? 네, 이백분의 삼. 그럼 얘는 이백분의 삼이니까 여기 영 점 영일오가 있는 거 보니까 천분의 얼마죠? 천분의 십오죠? 천분의 십오. 그러니까 얘가 천분의 십오 영 점 일오였던 겁니다. 영 점 영일오. 그럼 끝났네요. 로그 일 더하기 백분의 x가 영 점 영일오였던 거야. 근데 마침 여기도 영 점 영일오가 나왔잖아. 그럼 똑같으면 되는 거죠. 여기서 얘가 얘랑 똑같으면 되겠구나. 일 점 영삼오입니다. 그럼 여기 앞에 일은 있고 백분의 x가 뭐라는 거죠? 영 점 영삼오. 따라서 백분의 x는 영 점 영삼오인디우 양변에 백을 곱해서 x를 구하는 거니까 x는 삼 점 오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